이십이일 한국 시간 캐나다 온타리오주 노스베이에서는 세계 여자 컬링 선수권 대회가 열렸다. 이날 한국 여자 컬링 대표팀은 육 차전에서 홈팀 캐나다를 만나 칠 승째를 노렸다. 일 엔드 선공으로 나섰지만 일 점을 따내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린 한국 대표팀은 이 엔드와 삼 엔드에 한 점씩 나눠 가졌다. 육 엔드까지 사에서 삼으로 근소하게 앞서가던 한국이었지만 칠 엔드에 이 점, 팔 엔드와 구 엔드에 각각 일 점, 이 점을 내주며 승부가 기울었다. 결국 한국은 십 엔드를 남겨두고 사에서 팔로 점수가 벌어지자 패배를 인정하며 악수를 청했다. 한국 선수들이 경기를 기권하게 된 결정적인 장면은 구 엔드 캐나다의 마지막 샷에서 나왔다. 한국은 빨간색 캐나다 스톤 앞에 스톤 두 개를 위치시키며 재역전을 노렸다. 하지만 캐나다 스킵이 마지막 스톤이 한국 스톤 두 개를 아웃시키면서 자석처럼 달라붙어 한국의 추격 의지를 꺾었다. 한국은 마지막 스톤을 앞에 선 캐나다 스톤 뒤로 돌려넣으며 득점을 노렸지만 조금 세게 움직이면서 점수 획득에 실패했다. 이날 패배로 육 승 이 패를 기록한 한국 대표팀은 삼 위에 올랐다. 이번 대회에는 열세 개 국가가 출전했으며 예선 일 위와 이 위 팀이 준결승에 직행하고 삼 위와 오 위, 사 위와 육 위가 준결승행 티켓을 놓고 플레이오프를 펼친다.